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save me, save me, baby.
외모 서열. 네, 외모 서열은 나는 일단 망이가 1위. 네. 네.
망이 얼굴도 보지 못하고. 객관적으로 합시다. 그래. 솔직히 파카가 제일 잘생겼.
직선으로 맞춘 거 보이냐?
와, 대박이다 진짜.
저 정도는 돼야지 이제 아무 단장한다는 거야. 저거 쉽지 않거든.
지금 왼쪽에 제이홉이 있네. 영원한 형제. 섭섭한 비즈니스 영원한 형제.
너랑 나랑 일적인 관계냐?
나 널 영원한 형제로 생각했는데. 아, 비즈니스 괜찮지 않아요? 응? 색깔 있잖아.
글씨 색깔이 있네. 난 검은색인데.
제이홉을 데리고 오세요. 제이홉이 없으면 힘들어.
제이홉! 야, 제이홉! 오, 야. 아니, 남들은 다 그림자라고 생각한 걸 맞췄어.
야, 아니, 심지어 아니 색깔도 흔하지 않은 색깔이야.
그러니까. 호비가 토마토 먹고 싶다 했으니까 빵을 토마토 줘야지. 난 포도. 잘하면 청포도.
방탄소년단 제이홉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팀이 아니겠습니까?
내 생각에 이름을 정말 잘 지은 것 같아요.
제이홉 소년단. 야, 호석아, 너 너무 너무 귀엽게 나온다.
누구예요?
시! 나 진짜 제이홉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네요, 네.
그러면은 눈이 마주쳤어. 야, 그렇지.
형이랑 하면 식상해요.
아니.
내가 오늘 입은 속옷의 색깔은?
야, 이거는 아까 본 거 같은데. 아까 봤어.
본 거 같다고? <laughs> 어디 봤어요?
아, 야, 이거는.
아, 이건 줬다. 거저 줬다, 이거는.
호비, 야, 호비 두 개밖에 안 입어.
맞아,
호비 두 개밖에 안 입어. 둘 중 한, 그 특정 브랜드 그 색깔 두 개밖에 안 입어.
맞아.
둘 중 하나밖에 안 입어.
대박이다.
나 파랑에서
파랑은 옛날에 뗐어. 오, 야.
아, 뗐어?
대박이다.
야, 다 버렸어. 야, 그 브랜드 말고 이제 안 입는다고.
너무 멋있네. 눈에 왜 찢었어요?
야, 어저께 더 멋있어. 심야 형이야? 아, 호비가 연기해야 된다. 아, 호비가 연기해야 된다.